블렌더 사 점 사 버전이 베타 스테이지로 진입했습니다. 사 점 사 버전의 공식 출시 예정 일자는 앞으로 한 달 뒤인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인데요. 베타 버전에서 없던 기능이 한 달 안에 갑자기 추가되는 일은 없으니까 사 점 사 베타 버전을 살펴보시면 대략적인 업데이트 내용과 방향성을 짐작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전체적으로 블렌더 사 점 사 버전은 실리콘밸리 스타트업의 혁신성보다는 사 점 삼 버전 때 추가되었던 기능들을 안정화시키는 데 주안점을 둔 공무원 버전이라 부를 만한 업데이트로 볼 수 있겠고요. 아직 베타 버전임에도 사 점 삼 버전의 최종 release 버전보다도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드는 것이 인상적입니다. 최근에 블렌더 업데이트 버전들 중에 가장 안정적인 버전으로 체감이 되고요. 개인적으로는 블렌더 사 점 이 이전 버전들을 사용하시고 계시던 분들이 업데이트 계획이 있으시다면 사 점 삼 버전 업데이트는 건너뛰시고 바로 사 점 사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사 점 삼 버전에서는 Grease Pencil에 direct로 geometry node를 적용할 수 있는 놀라운 기능이 추가되었었지만 정작 Grease Pencil에서 기존에 지원되었던 쓰리디 Stroke Placement Target Point 지원을 해주지 않아서 당황스러웠었는데요. 이번 사 점 사 버전에서는 Stroke Placement의 모든 모드가 제대로 작동이 됩니다. 특별히 Grease Pencil object를 추가하고 draw mode로 진입되는 속도가 충분히 만족스러울 정도로 빨라졌습니다. mesh의 edit mode에서 vertex, edge, face의 index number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. 물론 이것은 예전 버전에서도 가능하긴 했었죠. 하지만 사 점 사 이전 버전에서는 Preferences에서 Developer Extras를 체크해 주었어야 가능했었는데요. 사 점 사 버전에서는 그런 번거로운 절차 없이도 바로 index number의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로써 블렌더에서는 geometry node에서뿐 아니라 일반적인 edit mode에서도 index number를 확인하며 작업할 수 있게 되어서 procedural 모델링에 있어서의 편의성이 대폭 개선되게 되었습니다. Face orientation을 displace하는 방식에도 변화가 있는데요. 예전에는 이렇게 viewport에서 보이는 방향으로 향한 normal 표기를 파란색으로 했었고 뒤집힌 normal을 붉은색으로 표시해 주었었는데 사 점 사 버전에서는 그냥 뒤집힌 부분의 normal만을 붉은색으로 표시해 줍니다. 그러니까 이상이 있는 부분만을 표기해 주는 것이죠. 보통 멀쩡한 얼굴에 뾰루지만 눈에 띄듯이요. Compositor 부분에서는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glare node가 보다 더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할 수 있도록 Adjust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. 이전 버전과 비교해 보시면 아무것도 손을 안 댄 기본값 적용만으로도 훨씬 더 만족스러운 bloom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블렌더는 작업 퍼포먼스를 대폭 향상시켜줄 새로운 애니메이션 시스템을 개발 중인데요. 이 새로운 애니메이션 시스템의 한 요소를 차지하게 될 Slotted Actions 기능이 맛보기로 공개되었는데요. 이 새로운 애니메이션 시스템이 완성이 된다면 이전 작업 방식과는 비교될 수 없는 작업 속도 및 생산성의 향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참고로 블렌더로 만든 골든글로브상을 수상한 장편 애니메이션 플로우의 이미지가 사 점 사 버전의 splash screen을 담당하고 있는데요. 화제의 애니메이션 플로우는 블렌더 이 점 팔 버전으로 제작을 시작해서 삼 점 육 버전을 최종적으로 활용하며 제작을 마무리 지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무슨 의미냐면 블렌더 삼 점 육 버전 이하로도 이천이십오 년 골든글로브상을 수상할 수 있는 장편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이겠죠. 하지만 버전 업데이트가 지속된다는 것은 같은 결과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사용하기는 더욱 쉬운 유아이가 제공되고 작업 속도는 더욱 단축시킬 수 있는 고급 개념을 탑재한 workflow의 지원이 도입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. 그동안 사 점 삼 버전까지 빠르게 버전업을 진행해오며 놀라운 기능들이 추가되긴 했었지만 실질적으로 작업할 때 여러가지 퍼포먼스 측면에서 만족스럽지 못했던 부분들을 사용의 불편함이 크게 없도록 안정적으로 개선시키는 데 주력했다는 것이 충분히 체감되기 때문에 개발진들이 유저들의 피드백을 굉장히 꼼꼼하게 수용하며 반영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올해는 블렌더에게 여러가지 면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우선 골든글로브와 아카데미 시상식을 기점으로 장편 애니메이션 플로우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활용되는 범위가 한층 더 넓어질 것이 분명하고요. 그동안 공들여왔던 geometry node와 layered 애니메이션 시스템이 어느 정도의 윤곽을 드러낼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플로우로 확실하게 입증된 production ready tool을 넘어서 에이아이 시대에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workflow를 안정적으로 제공하는 production 패키지로서의 포지션도 보다 더 공고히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. 블렌더 사 점 사 베타 버전은 현재 블렌더 홈페이지 다운로드 섹션에서 Try Blender 사 점 사 베타 버전을 클릭하시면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블렌더 홈페이지로
가자!